지금부터 조선의 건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려 말기에 조선을 건국하기로 마음을 먹은 두 세력이 있었는데요. 먼저 첫 번째 세력은 신진사대부입니다. 신진사대부는 새롭게 변화하려는 선비들이라는 뜻입니다. 신진사대부는 고려를 개혁하자고 주장한 세력이고요. 성리학을 수용했는데 성리학은 인간의 본성과 도리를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그리고 신진사대부는 반원친명, 이것을 이제 실천했던 세력인데, 반원친명이란 원나라를 멀리하고 명나라와 친하게 지내는 그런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신진사대부는 귀족 집안에서 태어난 사람들이 아니고 스스로 실력으로 과거에 급제한 사람들입니다. 그 다음에 신흥무인 세력이 있었습니다. 신흥무인 세력은 고려를 쳐들어온 홍건적과 왜구를 무찌른 세력으로, 이렇게 이제 신흥무인 세력의 대표적인 사람이 이성계였는데, 이 이성계의 명성이 높아지자 주변 사람들이 찾아왔고 이성계는 튼튼한 군대를 꾸릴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제 이 신진사대부에 정도전, 조준, 그리고 정몽주 등이 있었는데 이 중에 정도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도전은 지역에서 힘이 셌던 항리 집안인데요. 그런데 이 정도전의 아버지가 과거에 급제해서 정도전도 따라서 과거에 급제를 합니다. 과거에 급제한 정도전은 공민왕과 반원자주 정책을 벌였는데요. 그런데 이제 이 공민왕이 죽자 우왕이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제 친원 세력이 정권을 차지했는데요. 이 친원 세력의 이름만 봐도 알 수 있죠? 원나라와 가깝게 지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정도전은 공민왕과 반원 자주 정책을 벌였었죠. 그래서 정도전과 친원 세력은 서로 부딪힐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친원 세력과 부딪혔던 정도전은 전라도 나주로 유배를 가게 되는데요. 이 유배지에서 정도전은 자신 고려의 백성들의 삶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새 나라를 세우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래서 정도전이 찾아간 사람이 이성계입니다.
아까 신흥무인 세력에 나왔던 이성계. 자, 이성계한테 가서 이성계 보고 이런 튼튼한 군대가 있으면 무엇이든 할 수 있겠소 라고 말을 한 것이죠. 그래서 이성계가 정도전과 만난 이성계가 이제 새 나라를 꾸리기로 결심을 합니다. 우왕이 32대 왕인데요. 이때 중국에서는 원나라가 멸망을 하고 명나라가 세워졌습니다. 그런데 이 명나라가 고려보고 철령 북쪽 땅을 내놓으라고 한 것입니다. 하지만 당연히 고려는 그럴 수 없다고 했겠죠. 그래서 명나라는 이제 고려에 관리를 보내서 철령위를 설치하도록 합니다. 철령위로 이제 북쪽 땅은 우리 땅이다 라는 표식을 남긴 것이죠. 그래서 우왕이 화가 나서 전쟁을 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래서 우왕과 최영이라는 관리가 요동정벌을 계획합니다. 하지만 이성계는 사불가론이란 말 그대로 네 가지 이유를 뜻합니다. 네 가지 이유를 내세우면서 요동정벌 계획에 반대를 하는데요. 하지만 요동정벌을 하기로 마음을 먹은 우왕이 이성계를 요동으로 보냅니다. 이성계는 요동으로 가는 길에 위화도라는 섬에 갇히고 마는데요. 그래서 이성계가 고려군을 희생시킬 수 없었던 나머지 우왕에게 돌아가겠다고 편지를 보냅니다. 하지만 우왕은 다시 요동으로 진격하라고 다시 편지를 보냅니다. 하지만 이성계는 고려군을 희생시킬 수가 없어서 고려로 돌아가기로 합니다. 고려로 돌아간 이성계는 최영을 멀리 귀양 보내고 우왕을 끌어내린 뒤에 창왕을 왕위에 앉힙니다. 이렇게 이성계가 대단한 일을 했는데요. 그래서 신진사대부가 세력이 커집니다. 그러면서 과전법이라는 제도를 시행하는데요. 이 과전법은 권문세족, 예전에 권문세족이 백성에게서 착취한 토지를 원래 주인과 신진사대부에게 나눠주는 그런 제도입니다. 그리고 신진사대부는 새나라를 만들기로 하는데요. 그런데 신진사대부는 혁명파 그리고 온건파로 나뉘었습니다.
혁명파가 새 나라를 세우기로 한 한쪽이고, 온건파는 정몽주 등의 많은 사람들이 혁명파에 반대를 합니다. 이런 관리가, 이성계 같은 관리가 왕을 마음대로 조종하는 것은 안 되는 일이라고 반대를 한 것이죠. 그래서 이 온건파의 정몽주가 새 나라를 세우려고 하는 사람들을 제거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에 이성계가 뜻밖에도 말에서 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이성계가 앓아눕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정몽주는 이때가 기회라고 생각하고 이성계를 제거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성계의 아들인 이방원은 정몽주의 계획을 알아차리고 자신의 아버지에게 정몽주의 계획을 말하고 피신하라고 합니다. 하지만 정몽주도 이런 이방원의 계획을 알아차리고 병문안을 핑계로 이성계에게 가죠. 하지만 그때 이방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방원이 정몽주에게 하여가라는 시를 들려주는데요. 하여가는 자신의 편에 붙어가지고 잘 살자고 하는 그런 내용의 시입니다. 하지만 정몽주는 단심가라는 시로 답하였습니다. 단심가는 자신이 100번 고쳐 죽어도 고려 왕조를 섬길 것이니 설득한 생각은 버리라고 한 것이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방원은 정몽주에게 자신의 부하를 보내고 정몽주를 제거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정몽주가 죽고 이제 온건파 세력이 힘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서로 흩어집니다. 여기저기 흩어진 온건파 덕분에 드디어 이성계가 왕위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왕위에 오른 이성계는 조선을 건국하고 유교 정신, 그러니까 백성들이 나라의 근본이 되는 그런 좋은 나라를 만들겠다고 결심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조선의 건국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